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공단 내에 있는 공장 임대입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위치 군포시 당정동 150번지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임대평수 1층 214제곱미터 65평, 보증금 2,405만원, 임대료 240만 5천원, 전기 40킬로와트, 추천업종은 기계가공 좋습니다. 접근성이 좋습니다. 2차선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주차도 좋습니다. 2차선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진입로입니다. 출입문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기계 가공 아주 좋습니다. 호이스트 2톤 있습니다. 수도 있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군포시 당정동 150번지, 임대평수 1층 65평, 보증금 2,405만원, 임대료 240만 5천원. 추천업종은 기계가공 좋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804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상호 인터넷 공인중개사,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 2000년 3월 10일 개업, 현재까지 한 장소에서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